7월 한 달간 가파른 상승을 보여준 XRP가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상승한 거에 비해 반납분이 나와줬는데 가격은 4,000원대를 지켜주면서 박스권 형성하고 있죠. 이거는 추가 상승을 위한 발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최근 미국에서 코인 법안이 통과된 거에 더해 XRP는 암호화폐 규제 명확성을 위해서 마이닝 라이센스 획득과 신규 업데이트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 XRP를 어떻게 대응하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오늘 방송에서 XRP가 어떤 호재로 상승을 할지 그리고 그 상승폭은 얼마나 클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기사를 보시면 XRP 보유자들에게 역대 최대 airdrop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카르다노의 창립자 이 찰스 호킨스는 지난 컨센서스 2025에서 미드나잇 네트워크의 대규모 airdrop 일환으로 총 12억 개 나이트 토큰을 XRP 보유자에게 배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airdrop은 3,700만 개 이상의 지갑이 참여 가능해 현재 코인 투자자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XRP의 보유자는 전체 240억 개 나이트 토큰 중 5%를 할당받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소 XRP를 100달러 이상 보유하고 있으면 airdrop 대상에 포함이 되는데요. 이미 airdrop은 진행 중에 있고 9월 중순에 종료가 된다고 하는데요. airdrop 받는 수량은 XRP 보유량에 따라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이 데이비드 슈워츠는 이번 airdrop에 대해 미드나잇의 프라이버시 기술이 매우 흥미롭다고 밝히면서요. 이제 결제 코인으로 여겨지는 XRP가 성장하는 웹3 환경에서 훨씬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언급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호재 기사를 보고도 이걸 어떻게 받아야 하지 막막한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 정보의 격차가 바로 수익의 격차를 만드는 거예요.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만큼은 단 한 분도 소외되지 않도록 이 카르다노 생태계에서 직접 지급하는 나이트 토큰 무료 airdrop 신청 방법을 A부터 Z까지 완벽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 파일 안에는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서 무슨 내용을 입력해야 하는지 이 상세히 적어놨기 때문에 이번 무료 airdrop을 못 받는 일은 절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영상 시청에 대한 감사의 선물로 제가 몇 주간 추적하며 분석을 마친 올해 최고 폭등을 예상하는 코인까지 함께 드리겠습니다. 이미 세력들의 매집은 끝났고 이제 출발 신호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정확한 진입가와 목표가까지 모두 담아있으니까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894-8992번으로 airdrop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는 이 특별한 정보가 당신의 자산을 바꿔줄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겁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airdrop이라고 남겨주시면 지금 보고 계신 PDF 파일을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다노 생태계에서 발행한다고 한 airdrop이기 때문에 신청하는 방법만 알고 있으면 새롭게 출시되는 이 나이트 토큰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거죠. 신청하는 방법을 몰라서 신청 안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XRP 홀더들을 위해서 직접 준비한 airdrop 신청 방법이니까 최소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airdrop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XRP가 국경 간 결제를 위해 미국에서 특허를 획득했는데요. 거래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을 시켰습니다. 리플은 즉각적인 국경 간 지불 시스템에 대한 특허를 획득을 하면서 국제 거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를 했는데, 이와 동시에 XRP의 영구 선물 미결제 약정이 무려 88억 달러, 한화로 12조 2,500억을 돌파하면서 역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XRP가 취득한 특허는 기존 블록체인 기반 결제의 단점이었던 전체 네트워크 합의 과정을 생략하고 신뢰할 수 있는 노드와 미리 구축된 관리를 활용해 거래를 거의 즉각적으로 검증하고 완료하는 방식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요. 결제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을 하고 비용 또한 절감하게 되면서 리플 결제 인프라의 확장성을 크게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결제 시스템은 네트워크 내 당사자 간 거래 시 전체 네트워크의 검증이 없이도 거래를 완료할 수 있는 대안으로 제시를 하면서 기존 신뢰 프레임워크를 가진 금융기관이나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에게 특히나 유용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은행, 송금 서비스, 지불 통로에 국경을 넘나드는 보다 효율적인 자금 이동 메커니즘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특히 은행 인프라가 제한적이거나 일관되지 않은 지역에서 그 효용성이 더욱더 빛을 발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많은 호재들로 리플로 10배 수익 보는 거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진짜 부를 거머쥘 세력들은 이런 시시한 수익에 만족을 하지 못하죠. 그들은 시장의 모든 돈이 빨려 들어갈 단 하나의 종목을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데요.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웹 3.0으로 디파이 탈중앙화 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RWA, 실물자산 토큰화 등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든 실물자산 토큰화든 결국 하나의 뿌리로 이어지는데요. 그게 바로 웹 3.0인 거죠. RWA, 이 실물자산의 토큰화도 결국엔 오프라인상의 실물자산을 코인화한다는 거고, 스테이블 코인도 법정화폐나 이 금 같은 특정 자산과 가치를 연동해 가치의 변동폭을 줄인 결국에는 코인인 겁니다. 그리고 코인이 대중화되려면 각 코인의 소유권을 소유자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이러려면 중앙 집중식이 아니라 분산화된 블록체인의 기술이 필요로 한 거예요. 토큰 기반의 경제를 통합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화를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도 스테이블 코인을 활성화한다고 말을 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들이 순차적으로 폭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물 자산과 RWA, 이 스테이블 코인을 연결하려면 그 브릿지 역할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웹3 테마의 코인인 거고요. 지금 사람들이 현재 언급을 하고 있는 한 키워드 안에서만 종목을 찾는데, 결국 이러한 시대의 변화를 연결하는 테마는 웹 3.0이 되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 전에도 웹3 포럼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전략적 논의가 나왔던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웹3 테마 종목 중 아직 출발도 하지 않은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없이 하락하다가 거래량이 터져줘도 윗꼬리를 달면서 반등을 보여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건 지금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세력들은 반등 한 번에 수익을 보고 나오지 않습니다. 1차 반등 이후 눌림목을 만들면서 이 추가 매집을 하고 2차 그리고 3차의 반등까지 노리기 때문에 아직 1차 반등도 시작하지 않은 이 종목은 세 번의 폭등을 맞을 수 있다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894-8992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보고 계신 아직 출발도 하지 않은 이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매수세가 강하게 나와줬을 때도 가격이 횡보를 하고 있죠. 폭등 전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세력들이 출발하기 전이기 때문에 폭등 전 미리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코인은 현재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은 되어 있으나 아직 사람들이 신경도 안 쓰는 극초기의 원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상 거래량도 없고 세력들이 매집을 완벽히 끝내놨기 때문에 호재 공시만을 기다리고 있는 전형적인 폭등 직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방송에서 이 코인을 공개해버리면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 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894-8992번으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폭등한 종목 뒤따라 올라타시지 마시고 폭등 예정인 이 코인 잡으셔서 최소 1000% 정도의 수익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